안녕하세요. 늘푸른수학원 상담부원장 고경혜입니다. 이천십 년 구월 일일 개원해서 지금까지 횟수로 십 년, 만 구 년째 늘푸른 수학원을 선택하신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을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위례 캠퍼스를 개원하면서 지금은 위례에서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구월 일일 개원하기 전 팔월에 네 번의 개원 설명회를 진행했는데요. 네 번 모두 비가 정말 <laughs> 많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부모님들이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늘푸른 수학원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을 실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위례 캠퍼스 개원 설명회도 최악의 폭염이었지만, 음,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대강의실을 채워주셨었거든요. 개원할 때 열다섯 명의 강사 직원이 함께했고, 음, 지금은 개원과 동시에, 음, 강사 직원 수가 약 백 명입니다. 삼 년 만에 천 명이 넘는 학생들과 함께했고, 개원과 동시에 미리 천 명, 이천 명 이상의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고자 열정 가득한 저희 선생님들, 직원들과 함께 고민하고 준비했던 많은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늘푸른 수학원은 학생들과 함께 성장한 모든 날들이 보람 있었고 행복했습니다. 음, 저는 대치동에서 초중고 십이 년을 다녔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굉장히 얌전하고 조용하고 소극적인 학생이었습니다만 대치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여중 여고를 다니면서, 음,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맡겨진 지-, 학급 일을 성실하게 해냈고 첫째여서인지 책임감은 굉장히 강했던 학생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바라보는 제가 어떤 학생이었는지보다는, 어, 저를 바라보셨던 제 선생님께, 음, 더 말씀해 주신 부분이 더 맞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오늘도 사실 저희 선생님과 잠깐 통화를 하면서 여쭤보니 경혜는 성실하지, 정말 성실한 학생이었고 책임감도 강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늘푸른 수학원은 재원 형제 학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음, 특히 학년마다 공부 잘하는 쌍둥이들이 많았는데 서로 경쟁하면서 공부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고, 오남매를 두신 학부모님이 막내인 유치원생을 제외하고 사남매를 모두 믿고 보내주셨던 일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삼까지 꾸준히 다니면서 한결같이 의사의 꿈을 향해 수학과 공부를 열심히 했던 학생도 기억에 남고요. 또 본인이 그토록 원하던 의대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내 가족의 일처럼 기뻤습니다. 좋은 곳에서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천십오 년 영재교육원 그 관련 일정을 확인하다 교육청 사이트에서 우연히 스승 찾기를 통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제 최고 은사님을 찾아뵌 일입니다. 지금까지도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상담을 하고 있는데 학부모님으로 마주했던 초중고 대학 동창들을 만났던 일들도 재밌는 에피소드 중 하나였고요. 선생님들 사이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우리 학원에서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결혼한 부부가 <laughs> 지금까지 총 여섯 쌍 탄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인상도 좋고 인성은 더 좋은 늘푸른 수학원 선생님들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다면 좋은 일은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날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상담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경청입니다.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대화하면서 수학, 과학 공부 방법의 길을 함께 모색하는 것입니다. 학원에 들어오기 전 테스트를 보고 반배정에 대한 상담을 하면서 갖게 된 저만의 원칙은 절대로 등록을 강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부는 아이가 스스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강요를 할 수 없습니다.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학원 문을 두드려 주세요. 반배정 테스트 시험지 단 한 장으로 학생을 평가한다는 사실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점수로 아이가 수학을 잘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아이의 현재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배정이 안 된 경우에도 수학 문제집을 추천해드리고 재시험을 통해 반배정을 받고 다니, 다시 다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소중한 인연이니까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막막하기만 한 것이 우리 아이의 교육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의 최종 목표는 대입이고 계열을 막론하고 수학은 필수입니다. 어떤 선생님이 내 아이의 가능성을 이끌어내줄 선생님인지, 어떤 학원에 보내면 내 아이가 더 잘 케어받을 수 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중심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은 융합교육, 문이과 통합입니다. 급변하고 있는 입시의 교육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은 수학, 과학입니다. 평범한 아이들도 늘푸른 수학원을 만나면 달라지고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아이의 고입, 대입, 성공을 부르는 수학, 과학 로드맵을 함께 하겠습니다. 학부모님, 학생들이 선택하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가능성을 믿고 지켜봐 주세요. 얘들아 안녕. 너희들이 항상 늘푸른 수학원의 엄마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상담 부원장 선생님이야. 입시는 마라톤과도 같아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란다. 경험해보지 못한 내일을 미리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하나씩 잘 준비해 나가자. 너희들이 십이 년 동안 열심히 치열하게 공부한 시간과 노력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있을 거야. 힘들고 지치더라도 늘 푸른과 함께라면 외롭지 않겠지? 누구보다 빛날 너희들의 미래를 항상 응원할게. 지금까지 함께한 늘푸른의 십 년, 그리고 앞으로의 십 년도 기대가 정말 커. 화이팅!